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며 거실 바닥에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박성호는 여느 날처럼 창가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벽시계 초침이 일정한 간격으로 울리고 그 소리만이 이 집의 시간을 이어주고 있었습니다. 커피잔에서 김이 조금씩 식어가지만 그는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창밖 골목길엔 출근하는 사람들과 택배 차량이 오갔지만 그에겐 모두 다른 세상의 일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퇴직 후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엔 며칠 쉬는 게 좋다고 생각했지만 그 며칠이 몇 달로, 몇 해로 이어졌습니다. 은행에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던 시절이 거짓말처럼 멀어졌습니다. 일할 때는 늘 조용히 살고 싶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지만 정작 조용해지자 삶은 텅 빈 방 같았습니다. 정희는 그런 남편의 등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밖에 좀 나가보세요. 그녀는 식탁 위에 신문을 내려놓으며 말을 건넸습니다. 성호는 신문을 펼쳐 들었지만 시선은 활자 위를 맴돌 뿐 아무것도 읽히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공기처럼 힘이 없었습니다. 거실 벽에는 오래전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두 사람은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그 사진을 한참 바라보다가 말없이 시장 바구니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문이 닫히자 집안엔 다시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성호는 창문을 조금 더 열었습니다. 바깥에 바람이 들어와 낡은 커튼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 바람 속엔 골목의 삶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가 우는 소리, 트럭 엔진 소리, 누군가 문을 닫는 소리. 하지만 그 어떤 소리도 그의 마음엔 닿지 않았습니다. 퇴직 후 처음 몇 달은 친구들의 연락이 이어졌습니다. 점심 약속, 골프 모임, 회식 자리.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연락은 뜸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화한 친구는 작년에 요양병원에 들어갔고 그 이후로 소식이 끊겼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분주했지만 성호의 시간은 멈춘 듯 했습니다. 그는 텅 빈 찻잔을 바라보았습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자리는 바로 이 창가였습니다. 창문 너머로 사람들은 바삐 움직이고 개는 짖고 바람은 나뭇가지를 흔들었지만 그 모든 것이 그의 하루를 지나쳐갔습니다.
정희가 두고 간 복지센터 안내문이 식탁 한쪽에 놓여 있었습니다. 시니어 봉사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이라는 글씨가 희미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잠시 그 종이를 바라보다 다시 시선을 돌렸습니다. 마음 한편에서 무언가 미세하게 움직였지만 그는 그 감정을 애써 눌렀습니다. 시간이 저녁으로 기울 때까지 그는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불이 켜지지 않은 거실은 서서히 어둠에 잠겼습니다. 그때 창밖에서 자전거 벨소리가 들렸습니다. 가늘고 맑은 소리였습니다. 성호는 고개를 돌려 창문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작은 그림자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아주 오랜만에 그는 미세하게 고개를 기울였습니다. 다음 날 오후 골목길에서 쾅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성호는 반사적으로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담장 앞에서 한 소년이 자전거를 세워두고 무릎을 감싸쥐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울상을 짓고 있었고 무릎에는 피가 살짝 배어 있었습니다. 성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소년은 놀란 눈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죄송해요. 자전거가 미끄러졌어요. 성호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어린 목소리에 담긴 진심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마른 기침을 하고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괜찮니? 어디 다친 데는 없고? 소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괜찮아요. 근데 담장 긁어서 죄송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성호는 자전거를 세워주며 잠시 아이를 바라봤습니다. 마른 얼굴, 반쯤 풀린 신발끈, 그리고 해맑은 눈빛. 집은 어디니? 라는 물음에 소년은 바로 아래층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제야 성호는 이 아이가 같은 건물에 사는 아랫집 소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 다음엔 조심하자. 그는 그 말을 남기고 서둘러 문을 닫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부터 이상하게도 창밖의 자전거가 눈에 밟혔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창문을 열자마자 그 소년이 골목을 오가는 걸 보았습니다. 소년은 그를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성호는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묘하게 흔들렸습니다. 며칠 뒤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그 소년이 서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혹시 이 화분 버리실 거예요? 소년의 손에는 마른 화분 하나가 들려 있었습니다. 성호는 할아버지라는 말에 잠시 굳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낯설게 가슴에 남았습니다.
버릴 거면 제가 가져가도 돼요? 그래, 가져가라. 그는 짧게 대답하고 문을 닫았지만 문 뒤에서 자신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날 이후 소년은 자주 찾아왔습니다. 정희가 시장을 다녀오면 현관 앞에는 늘 아이의 운동화 자국이 찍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다고 생각했지만 어느새 그 발자국을 기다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아이와 함께 정원을 정리하며 그는 오랜만에 삽을 들었습니다. 햇빛 아래서 아이는 끊임없이 말을 걸었고 성호는 짧게 대답하며 듣고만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이상하게 따뜻한 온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오랜만에 성호의 미소를 보았습니다. 요즘 박 선생님 얼굴이 밝아졌네. 그런 말을 듣자 정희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밤이 되자 창밖엔 불빛이 잔잔히 흩어졌습니다. 성호는 창가에 앉아 아이가 지나간 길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직도 어색했지만 그 고요 속엔 작은 변화의 숨결이 섞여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민수가 현관 앞에서 종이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하는 시니어 멘토 봉사단 모집 안내문이었습니다. 할아버지도 해보세요. 재미있대요. 성호는 처음엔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종이를 식탁 위에 올려둔 채 하루 종일 시선이 자꾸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저녁 무렵 그는 조용히 안내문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정장을 꺼내 입었습니다. 옷깃을 세우는 손길엔 오랜만에 긴장이 묻어 있었습니다. 주민센터 안은 생각보다 붐볐습니다. 이름표를 단 노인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며 명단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성우는 구석자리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이름을 적는 펜 끝이 오랜만에 종이를 긁었습니다. 오랜 실무 감각이 되살아나는 듯 했지만 동시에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직원 윤지혜가 다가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전 윤지혜예요. 은행 출신이시라니 잘 부탁드려요. 성호는 가볍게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금융 상담 업무를 맡겼습니다. 요즘 시니어분들이 금융 사기나 부채 문제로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 말에 성호는 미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오랜만에 들은 단어들이 익숙하면서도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첫날은 어색한 웃음과 인사로 채워졌습니다.
다른 봉사자들은 이미 서로 친분이 있었고 그는 조용히 그들의 대화를 듣는 쪽이었습니다. 서류를 정리하며 그는 예전의 손놀림을 떠올렸습니다. 도장을 찍고 수치를 검토하던 시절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서류는 누군가의 인생을 돕기 위한 자료였습니다. 그 사실이 묘하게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첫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중년 여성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표정은 이미 지쳐 있었고 손에는 낡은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은행 때문에 다 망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떨렸습니다. 성호는 서류를 펼쳐 들다가 순간 멈췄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길수록 낯익은 서류 양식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대출 거절 사유, 신용 등급 평가, 담당 지점장의 이름. 그곳에는 박성호라는 글자가 또렷이 적혀 있었습니다. 순간 그의 손끝이 굳어졌습니다. 여성의 말소리가 점점 멀게 들렸습니다. 눈앞에 서류가 흐릿하게 번지며 오래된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은행 창구 너머에서 서류를 돌려주던 자신의 손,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돌아서던 한 가장의 뒷모습. 성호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이제 잊고 싶었던 과거의 문을 다시 마주한 것이었습니다. 며칠 동안 박성호는 봉사센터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거실의 의자는 다시 창가로 옮겨졌고 커튼은 반쯤 닫혀 있었습니다. 정희는 무슨 일인지 물었지만 그는 짧게 그냥 좀 피곤해서요 라고만 대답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어딘가 멀게 들렸습니다. 식탁 위엔 서류 봉투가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며칠 전 상담했던 여성이 남기고 간 서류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성호는 봉투를 바라보다가 손을 뻗었습니다. 손끝이 닿자마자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는 서류를 꺼내 읽었습니다. 거절 사유, 심사 담당자, 승인 불가 일자. 그 모든 항목이 차갑게 자신을 지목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은행 창구의 풍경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날 그는 지침서대로 행동했을 뿐이었습니다. 서류가 미비했고 담보가 부족했습니다. 규정대로 거절 도장을 찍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 하나로 누군가의 삶이 무너졌다는 사실이 가슴 깊이 박혔습니다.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나는 그냥 일을 했을 뿐이었는데. 그는 자신에게 그렇게 속삭였지만 그 말은 변명처럼 들렸습니다. 밤이 되자 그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정희가 조심스레 다가와 불을 껐습니다. 요즘 무슨 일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지만 따뜻했습니다. 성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아도 머릿속엔 상담실의 여자가 떠올랐습니다. 은행 때문에 다 망했어요. 그 말이 되풀이되어 들렸습니다. 그는 다음 날 아침 일찍 눈을 떴습니다. 습관처럼 창가로 갔지만 오늘은 세상이 더 무겁게 보였습니다. 골목의 소음이 멀게 들렸고 바람마저 싸늘했습니다. 식탁 위엔 아직도 복지센터 명찰이 놓여 있었습니다. 손을 뻗었지만 그 명찰을 쥐는 순간 손끝이 굳었습니다. 그날 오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 앞에는 주민센터 직원 윤지혜가 서 있었습니다. 박 선생님, 요즘 안 오셔서 걱정돼서요. 그녀의 눈빛에는 따뜻함과 동시에 무언가 알고 있는 듯한 기색이 있었습니다. 그분, 그러니까 지난번 상담 오셨던 분이요. 그분이 용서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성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였고 손끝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윤지혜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일 오세요. 기다릴게요. 문이 닫히고 집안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이전의 고요와 달랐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고 손끝은 서류 봉투 위에서 멈춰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쌓여있던 죄책감이 이제 막 틈을 비집고 올라오는 듯 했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정말 사람답게 살았던 적이 있었을까? 그 말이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에는 달빛이 희미하게 번지고 커튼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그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용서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 박성호는 주민센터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문을 열기 전부터 손바닥에 땀이 배어 있었습니다. 간판 위에 글씨가 낯설게 느껴졌고 문손잡이는 이상하리만큼 차가웠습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복도 끝 상담실 문이 열려 있었고 안쪽에서 윤지혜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박 선생님 오셨어요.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녀의 안내에 따라 들어간 방 안에는 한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흰 머리에 검은 모자를 눌러쓴 주름이 깊은 얼굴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름 기억하오. 박성호 씨지요. 그 말 한마디에 성호의 몸이 굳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손이 떨렸고 시선이 바닥에 고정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작았고 숨소리조차 떨렸습니다. 최노인은 그를 한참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땐 힘들었소. 아내가 병원비를 마련 못해서 떠났지. 그의 말은 담담했지만 그 담담함 속에는 수십 년의 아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성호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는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저는 절차에 따라 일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말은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겠지요. 그래도 누군가의 삶은 절차로 끝나지 않소. 방 안의 공기가 묵직하게 가라앉았습니다. 성호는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을 모았습니다. 손끝에 힘이 들어갔고 눈가가 젖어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외면해 온 한마디가 입 밖으로 흘러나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날 이후로 제 마음도 멈췄습니다. 최노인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잘못을 하오. 중요한 건 그걸 안다는 거지. 그의 목소리는 놀라울 만큼 부드러웠습니다. 성호는 말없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윤지혜는 문가에서 조용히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조금씩 풀리며 따뜻한 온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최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일어섰습니다. 그는 문가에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사는 게 돈보다 사람이지요. 그 말이 공기 속에 길게 맴돌았습니다. 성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윤지혜가 다가와 조용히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괜찮아요, 선생님. 그 한마디에 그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눈물이 다시 차올랐지만 이번엔 다르게 흘렀습니다. 무겁던 죄책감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오랜만에 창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골목의 공기가 상쾌하게 밀려들어왔습니다. 노을빛이 거실을 물들였고 오래된 시계의 초침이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그는 천천히 의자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랜 세월 닫혀있던 마음이 그날 처음으로 숨을 내쉬는 듯 했습니다. 며칠 후 박성호는 다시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그의 손에는 노트와 펜이 들려 있었습니다. 윤지혜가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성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해보려 합니다. 그는 회의실 한쪽에 앉아 제안서를 펼쳤습니다. 시니어 생활 금융 상담 모임 개설 제안서. 윤지혜는 놀란 표정으로 그 문서를 읽었습니다. 이걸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나이 들어서도 돈이 아니라 사람을 믿을 수 있게 돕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난날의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며칠 뒤 작은 홍보 포스터가 센터 게시판에 붙었습니다. 생활금융, 함께 배우는 법. 첫 모임 날 모인 사람은 단 3명이었습니다. 성호는 미소를 지으며 의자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는 준비해온 자료를 펼치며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이건 돈을 지키는 공부가 아니라 서로를 지키는 공부입니다. 그날 모임은 예상보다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한 노인이 다가와 다음 주에도 오겠소 라고 말했습니다. 성호는 짧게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 따뜻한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는 그 불씨가 사라지지 않게 조심스레 품었습니다. 다음 주 참가자는 5명으로 늘었습니다. 누군가는 빚 문제로, 누군가는 자식과의 갈등으로 찾아왔습니다. 성호는 서류 대신 사람의 표정을 읽었습니다. 과거처럼 계산하지 않았고 판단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들어주고 공감했습니다. 그렇게 모임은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도 방과 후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들고 와 할아버지, 발표 자료 만들어 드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성호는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고 답했습니다. 정희는 간식과 커피를 챙겨 들고 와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모임이 끝난 뒤 커피 향이 회의실 가득 번졌습니다. 그는 그 향을 들이마시며 눈을 감았습니다. 퇴직 후 처음으로 그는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떠나간 자리를 메우던 고요가 이제는 따뜻한 목소리들로 채워졌습니다.
윤지혜는 문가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박 선생님, 이게 바로 선생님이 찾던 자리 같아요. 성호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시선 너머로 해가 천천히 지고 있었습니다. 노을이 창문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그는 속삭이듯 혼잣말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살아있는 기분이네요. 그 말이 공기 속에 퍼지며 부드럽게 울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커튼을 활짝 열었습니다. 바람이 스며들며 그의 하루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봄 햇살이 부드럽게 비추던 어느 날 주민센터 게시판에 낯익은 사진 한 장이 붙었습니다. 퇴직은행원, 다시 삶을 배우다. 지역 신문에서 취재한 기사였습니다. 사진 속 박성호는 밝게 웃고 있었고 곁에는 민수와 윤지혜 그리고 정희가 함께 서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전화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우리 마을에서도 강의해 주실 수 있나요? 시니어 금융 모임 후원하고 싶어요. 윤지혜는 바빠진 일정표를 정리하며 웃었습니다. 선생님, 인기인이세요. 성호는 손사래를 쳤지만 얼굴엔 미묘한 뿌듯함이 번졌습니다. 모임은 점점 커졌습니다. 회의실은 사람들로 가득 찼고 강의는 단순한 금융 이야기를 넘어 인생을 나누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성호는 이제 서류 대신 사람들의 눈을 바라보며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돈 때문에 지친 게 아니에요. 마음이 다쳐서 지친 거죠. 그의 말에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누군가는 눈시울을 훔쳤습니다. 민수는 수업이 끝난 뒤 의자들을 정리하며 묻곤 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은 몇 명 왔어요? 15명이나 왔단다. 성호는 대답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수는 그 말을 노트에 기록했습니다. 그 노트는 학교 발표 자료로 쓰일 예정이었습니다. 며칠 뒤 성호는 초청을 받아 다른 마을로 강연을 나갔습니다. 무대 위의 조명이 낯설었지만 그는 떨지 않았습니다. 연단 위에서 마이크를 잡은 손은 단단했습니다. 저는 한때 세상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저를 먼저 찾아와 주더군요. 청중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는 정희와 함께 버스를 탔습니다. 창밖에는 아이들이 뛰놀고 상가 불빛이 반짝였습니다. 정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요즘 당신 얼굴이 많이 달라졌어요. 성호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야 숨이 좀 쉬어지는 것 같아요. 며칠 뒤 주민센터 앞 정원에는 작은 화분들이 줄지어 놓였습니다. 민수가 가져온 화분도 그 사이에 있었습니다. 희망이라 적힌 이름표가 달려 있었습니다. 성호는 그 글씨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저녁 창문 너머로 저녁 노을이 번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커튼을 젖혔습니다. 바람이 들어오며 화분의 잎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이젠 창밖이 더 이상 세상을 막는 벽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 바람을 들이마시며 아주 조용히 웃었습니다. 가을 햇살이 부드럽게 비추는 오후, 주민센터 앞 정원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시니어 금융 모임의 마지막 수업 날이었습니다. 박성호는 아이들과 함께 나무 이름표를 걸고 있었습니다. 작은 나무마다 누군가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하나같이 정성스러웠습니다. 민수는 나무 옆에 새 모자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선물이요. 햇빛 많이 보시라고요. 그 말에 성호는 웃으며 모자를 받았습니다. 햇살이 그의 주름진 얼굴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 정희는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 있었고 화면엔 남편의 웃는 얼굴이 담겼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셔터를 눌렀습니다. 사진 속 성호는 한때의 무표정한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는 사람들 속에 서 있었고 눈빛에는 평온이 머물렀습니다. 최노인도 지팡이를 짚고 나타났습니다. 그는 성호를 향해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선생, 이제 완전히 달라졌구먼. 성호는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덕분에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짧은 악수를 나눴습니다. 그 손끝에는 지난 세월의 상처와 용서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윤지혜가 가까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박 선생님, 요즘 마을 사람들 다 선생님 덕분에 웃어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이제 다들 선생님을 우리 마을 햇살이라 부른답니다. 그 말에 주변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성호는 쑥스러운 듯 모자를 눌렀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은 하나둘 정원을 떠났습니다. 민수는 다음엔 나무에 새 이름표 더 달아요. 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정희는 남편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팔을 잡았습니다.
이제 정말 잘 해냈어요. 그녀의 말에 성호는 미소로 답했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은 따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여느 때처럼 창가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더 이상 외로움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창밖에는 아이들이 뛰놀고 사람들이 오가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는 커튼을 활짝 열고 환한 빛을 받아들였습니다. 햇살이 그의 얼굴을 감싸며 부드럽게 번졌습니다. 한동안 그는 아무 말 없이 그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지난 세월의 무게가 바람 속으로 흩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는 잔잔히 웃으며 커피잔을 들었습니다. 이제 창밖은 참 좋네요. 그 말은 혼잣말이었지만 어쩐지 세상 전체가 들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바람 한 줄기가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과거가 아닌 오늘을 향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은 오늘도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